이번 당 내분 사태의 단초는 윤리위원회가 당대표를 징계해서 직무를 정지시키는 헌정사 초유의 사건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큰 국면을 보지 못하고 작은 판에 매몰된 소아의 정치, 동지의 허물을 감싸주지 못하고 내치는 협량의 정치, 당원과 국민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고 가볍게 여기는 비민주적인 정치에 있습니다. 당의 단합과 결속을 바탕으로 외연을 확대하는 덧셈 정치, 플러스 정치가 아니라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고 빈대벼룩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우는 재살 깎아먹기식 뺄셈 정치, 마이너스 정치를 하는 데 있습니다. 윤리위원회 징계로 당대표의 직무를 정지시키고 비대위 출범을 기회로 해서 전당대회에서 선출된 당대표를 쫓아내는 것은 편법과 꼼수로 정적을 제거하는 우리 정치사에 없던 새로운 정치 공작 기법을 시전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용인되면 우리 당은 미래가 없습니다. 이런 편법이 통하면 우리 당은 법치정당도 민주정당도 아닙니다. 정치 공작이 난무하고 정치적 위압이 판을 치며 음모와 술수가 당의 진로를 좌지우지하는 원시적 정글 정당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이용되면 비대위의 출범이 당 내분의 수습이 아니라 더 큰 위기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정권 교체에 성공한 집권당이 끝모를 당권 투쟁에만 몰두하는 건 정말 무책임한 행태입니다. 우리 당은 의총에서 이미 이 대표 징계를 궐위가 아닌 사고로 규정을 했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젊은 당대표를 몰아내기 위해 명분 없는 징계에 이어 억지 당헌 개정까지 하려 합니다. 이 대표 몰아내기는 당헌 당규와 법리적으로 아무런 명분도 정당성도 없습니다. 특히 정권 교체에 힘을 실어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어려울수록 우리 당은 상식과 정도를 지켜야 합니다. 파국 비대위가 아닌 상생 비대위 구성을 위해서 조해진 의원과 저는 당헌 개정안, 개정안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상생 당헌 개정안은 이준석 쫓아내기를 반대합니다.
이준석 컴백이 가능한 개정안입니다. 그리고 상, 상생당헌 개정안은 끝없는 법정 공방의 수렁에 빠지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만약에 파국 당헌 개정안이 통과되면 이준석 당대표와 당 간의 끝없는 법정 공방이 이어질 것입니다. 당의 혼란을 최소화하고 국민 다수가 수긍할 수 있는 상식적인 개정안입니다.
당대 비상대책위원장의 권한은 말 그대로 당대표의 권한을 행사하는 걸로 현행 당헌 당규 그대로 살려뒀습니다. 당헌 그대로 살려뒀고 다만 시한이 있는 거죠. 당대표와 비대위원을, 아니, 그러니까 비상대책위원장을 포함한 비대위원들의 활동 시한이 사고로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당대표가 복귀하는 그 시점까지 존속하는 걸로 그렇게 규정을 했고, 어, 그래서 경과 규정이 필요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사태가 없었기 때문에 당헌 당규에 그런 그 대비 규정이 없어서 경과 규정을 뒀는데, 어, 비대위가 구성이 돼서 일월 팔일까지 활동을 하고 일월 구일에 당대표가, 어, 복귀하게 되면은 그 시점에 비대위는 해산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은 당 지도부에 당대표 한 사람만 있는 셈이 되지 않습니까? 최고위원 다 사퇴했고 비대위원은 임기가 종료되고 당대표 한 사람만 복귀하고 비대위 구성, 지도부 구성이 안 되죠. 그래서 그 경우에는 당대표가 전국위원회 의결로 최고위원을 지명해서 지도부를 구성해서, 그러니까 최고위원회를 구성해서 남은 임기 동안 직무를 수행한다. 이렇게 개정안에 넣었습니다. 그거는 그것도 그 부분도 당헌 새로운 개정 당헌 당, 당헌에다 명확하게 했는데, 어, 정치적으로 사퇴 의사를 밝힌 최고위원회는 후속 체제가 들었을 때까지 최고위원회가 해줘야 될 법적인 직무, 그걸 수행하는 범위 안에서 나머지는 기능이 없고 역할이나 권한이 없고 그 법적 절차를 밟아주는 안에서, 어, 기능이 살아있고, 그래서 그, 그 절차를 수행해주고 나서 비대위가 출범하면 해산하는 걸로 그렇게 당, 새, 저희가 만든 개정안에 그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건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 개정안과 관계없이 처음부터 당대표, 어, 임기와 권한이 살아있고 직무만 정지되어 있고 일월 구일자로 돌아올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전당대회를 통해서 새로 당대표를 뽑으면 우리 당은 당대표 두 명인 셈, 새로 뽑은 정당과 일월 구일자로 복귀하는 정, 그 당대표, 새로 뽑은 당대표와 일월 구일에 복귀하는 당대표 두 명을 두게 돼 있고 일월 구일 이후로는 당대표 두 명인 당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국민들 앞에 이거는 희극이 코미디죠. 거의 뭐 막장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당헌 당규 위반이고 법적으로도 이건 문제될 수 있고 그래서 그건 하면 안 된다. 뭐 그렇게 한다면 그건 당헌 당규 위반의 전당대회가 된다라고 저는 처음부터 단정을 해서 그렇게 어, 이 대표 직무정지되고 후속 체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논의할 때부터 중진회의 때부터 그런 이유로 해서 전당대회는 안 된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비대위냐 직무대행이냐 이 두 가지밖에 없는데 직무대행은 물리적으로 혼자 감당하기가 어렵다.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비대위로 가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처음부터 정리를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 대표가 돌아올 수 있는 상황에서 조기 전대는 불가능한 이야기, 무모한 이야기예요. 당, 당 지도부에서 채택할 수가 없어요.